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십 번 크레이지 스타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독보적인 움직임을 보이면서 안쪽 질로 들어오는 십 번 크레이지 스타 단독 선행을 노리고 있고 일 번 나노마신이 안쪽 이 위로, 육 번 케이엔 골든킹과 사 번 대흥클래스가 삼, 사 위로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오 위로는 팔 번 학산 다코스, 외곽의 구 번 마루장군이 육 위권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사 번 대흥클래스가 선두그룹 끝자락, 뒷선에는 이 번 엔딩파이어와 삼 번 비전파워, 바깥쪽에 십일 번 울트라 썬더와 칠 번 히어로삭스, 안쪽에 이 번 엔딩파이어 여전히 하위 그룹입니다. 선두는 십 번 크레이지 스타가 이끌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좁혀 나오는 일 번 나노마신이 넘어서기 시작합니다. 안쪽 십 번 크레이지 스타를 넘어서는 일 번 나노마신과 해리카심 기수입니다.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구 번 마루장군이 삼 위로 따라 붙습니다. 육 번 케이엔 골든킹이 사 위로, 뒷선에 사 번 대흥클래스와 바깥쪽 삼 번 비전파워, 안쪽에서는 이 번 엔딩파이어와 칠 번 히어로삭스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일 번 나노마신이 여전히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일 번 나노마신과 해리카심 기수 단독 선두 여유있게 유지하면서 격차 계속해서 벌려나가고 있습니다. 일 번 나노마신 단독 선두를 이어갑니다. 바깥쪽에서 구 번 마루장군과 삼 번 비전파워, 안쪽에는 칠 번 히어로삭스가 이 위권 접전을 펼치면서 칠 번 히어로삭스 단독 이 위로 올라섭니다. 일 번 나노마신은 여유있는 단독 선두, 일 번 나노마신과 칠 번 구 번, 일 번, 칠 번, 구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일 번 나노마신 이번 경주 먼저 앞서 있던 십 번 크레이지스타를 넘어서면서 마지막 직선주로에서는 독주를 이어갔습니다. 일 번 나노마신과 해리카심 기수, 칠 번 히어로삭스와 장추열 기수, 구 번 마루장군과 코지 기수까지 세 마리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고 사 위로는 삼 번 비전파워와 사 번 대흥